연말이 다가오면 가장 많이 듣는 말이 있죠. 바로 13월의 월급입니다. 하지만 현실은 기대와 다릅니다. 누군가는 환급금을 받는데 누군가는 오히려 세금을 더 내야 하죠. 같은 나이대인데도 결과가 이렇게 다른 이유는 단 하나, 준비 시점의 차이입니다. 특히 50대 이상 부모님 세대는 이미 은퇴했거나 소득이 일정하지 않은 경우가 많아 일반적인 직장인 연말정산과는 계산 구조가 다릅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실제 사례를 통해 부모님 세대에게 꼭 맞는 연말정산 전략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사례는 62세 김모 씨입니다. 5년 전 은퇴 후 프리랜서로 일을 하고 있는데요. 소득이 일정하지 않아 매년 세금 계산이 어렵습니다. 그동안은 연말정산 대상이 아니라 생각했지만 사실 프리랜서도 경비 처리를 하면 세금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올해부터는 간편장부로 소득의 일정 비율을 경비로 인정받을 수 있게 되어 소득공제가 늘어납니다. 예를 들어 연 1,200만 원을 벌었다면 실제로는 약 600만 원만 과세 대상으로 잡히죠. 이렇게만 해도 평균 100만 원 이상 환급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사례는 58세 이모 씨 부부입니다. 남편은 퇴직 후 국민연금만 받고 있고 아내는 마트에서 시간제로 일하고 있는데요. 이 부부는 부양가족 공제를 제대로 적용하지 않아 매년 손해를 봤습니다. 국민연금 수령자는 소득이 없는 것으로 간주되어 연소득 100만 원 이하 기준에 해당하면 부양공제가 가능합니다. 즉, 연금만 받는 배우자도 공제 대상이 될 수 있다는 뜻이에요. 올해부터는 자녀가 부모님을 부양하는 경우뿐 아니라 부부간에도 상호 공제가 가능해졌습니다. 단 주민등록상 주소가 같아야 하므로 주소지 확인은 꼭 해두세요. 세 번째 사례는 67세 박모 씨입니다. 아들은 직장인이고 박 씨는 퇴직 후 집에서 생활하지만 아들이 부모님을 부양가족으로 올리지 않았습니다. 이유는 연금소득 때문에 공제가 안 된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죠. 그런데 연금소득이 연 516만 원 이하라면 여전히 부양공제가 가능합니다. 실제로 박 씨처럼 연 40만 원씩 기초연금을 받는 분들은 자녀의 부양공제 대상에 포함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만 정리해도 자녀는 약 150만 원의 세금 절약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부모님 세대의 연말정산은 근로소득자 기준이 아니라 은퇴자 소득 구조에 맞춰야 합니다. 국민연금, 퇴직연금이자 임대소득 등 소득원이 여러 개일 경우 각각의 과세 기준을 따로 봐야 해요. 예를 들어 연금소득이 연 1,200만 원 이하이면 분리과세를 선택해 세율을 낮출 수 있고 의료비나 보험료는 본인 명의가 아니라도 공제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의료비 공제는 올해부터 한층 확대되었습니다. 65세 이상 부모님이 병원에 다니면 자녀가 대신 낸 카드 결제 금액도 공제가 가능하고 건강검진비 역시 항목에 포함됩니다. 이 부분을 모르면 가족 전체가 놓치기 쉬워요. 실제로 세무사 상담 시 가장 많이 발견되는 실수가 바로 부모님 의료비 공제 누락입니다. 연말정산 전 가족카드 사용 내역을 꼭 확인해 두세요.
또한 신용카드 공제도 단순히 사용 금액만 보는 게 아닙니다. 2025년 귀속분부터는 소득 대비 사용 비율이 높을수록 공제가 커지는 구조로 바뀝니다. 즉, 소득이 적을수록 소비 비율이 높게 잡혀 공제액이 늘어납니다. 은퇴 후 수입이 줄어든 부모님 세대라면 오히려 유리해지는 변화예요. 카드 대신 현금 영수증을 많이 쓰는 것도 좋은 전략입니다. 이제 남은 건 준비 시기입니다. 연말정산은 1월에 하는 절차지만 12월에 어떻게 정리하느냐에 따라 결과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의료비, 카드비, 보험료, 기부금은 모두 이번 달 결제분까지 반영되므로 늦어도 12월 31일 이전에 결제를 완료해야 공제 대상에 들어갑니다. 특히 기부금은 종교단체 외에도 사회복지단체나 장학재단 기부도 가능하니 세액 공제율이 높은 항목을 우선적으로 선택하는 게 좋습니다. 결국 연말정산은 누가 많이 버느냐가 아니라 누가 더 잘 준비했느냐의 싸움입니다. 올해 마지막 한 달 작은 정리만 해도 150만 원 이상 절약할 수 있습니다. 다음에서는 구체적인 계산 구조와 실제 공제, 항목별 전략을 전문가 관점에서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앞서 부모님 세대 연말정산 사례를 살펴봤다면 이제는 구체적으로 어떻게 절세 전략을 세워야 하는지 실전 팁을 중심으로 이야기해 볼게요. 전문가 입장에서 보면 60세 이상 세대의 연말정산은 젊은 세대와 완전히 다릅니다. 포인트는 소득이 적어도 공제는 충분히 활용할 수 있다는 점이에요. 먼저 첫 번째 전략은 의료비와 보험료 공제입니다. 65세 이상 부모님의 의료비는 자녀가 대신 내더라도 공제받을 수 있습니다. 단 결제 수단이 자녀 카드이거나 계좌이체여야 합니다. 예를 들어 부모님 병원비를 자녀 카드로 결제하고 부모님이 현금으로 갚았다면 그래도 공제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실제 결제자가 자녀로 기록되기 때문이죠. 그리고 올해부터는 실손보험으로 보전받은 금액을 제외한 본인 부담금 전액이 공제 대상입니다. 즉, 병원비 중 보험사가 지급한 금액을 뺀 나머지를 공제에 넣으면 됩니다. 보험료 공제는 부모님 명의 보험뿐 아니라 자녀가 부모님을 피보험자로 가입한 경우에도 가능합니다. 두 번째 전략은 기부금 세액 공제 활용입니다. 많은 분들이 종교단체 기부만 떠올리지만 실제로는 복지재단, 사회복지협의회, 장학재단 등 공익단체에 기부하면 더 높은 공제율을 받을 수 있습니다. 2025년 귀속분부터는 기부금 세액 공제가 확대되어 30만 원 이하 기부는 공제율이 20%로 올라갑니다. 부모님 이름으로 기부하는 대신 자녀 명의로 기부하고 부모님을 부양가족으로 등록하면 이중절세 효과가 생깁니다. 세무사들이 실제로 권장하는 구조예요. 단 기부금 영수증을 전자문서로 발급받아 국세청 홈택스에 자동 연동되도록 하는 게 좋습니다. 종이 영수증은 누락될 위험이 있습니다. 세 번째 전략은 연금소득 분리과세 선택입니다. 부모님이 국민연금이나 개인연금을 받고 있다면 연 1,200만 원 이하까지는 종합과세 대신 분리과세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때 세율이 단 5%로 고정되기 때문에 종합소득에 합산할 때보다 훨씬 유리합니다. 예를 들어 국민연금 80만 원, 개인연금 30만 원을 받는다면 세금 부담이 0원에 가깝게 줄어듭니다. 분리과세 신청은 금융기관에서 직접 할 수 있고 연말정산 시 따로 신고할 필요가 없습니다. 네 번째 전략은 부양가족 공제 재점검입니다. 부모님 부양공제는 자녀뿐 아니라 부부 사이에서도 가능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국민연금만 받는 배우자는 소득 없는 배우자로 인정되어 공제 대상이 됩니다. 특히 70세 이상이면 기본공제 외에 경로우대 추가공제 100만 원이 적용돼 환급금이 크게 늘어납니다. 단 주소지가 같지 않으면 공제가 불가능하므로 올해 안에 주민등록상 주소를 함께 등록해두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가족 중 한 명이라도 장애인 등록이 되어 있다면 장애인 공제 200만 원을 추가로 받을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전략은 신용카드 공제율 극대화입니다. 연금 생활자나 프리랜서의 경우 소득이 적기 때문에 사용액 대비 공제율이 높게 나옵니다. 특히 2025년부터는 신용카드보다 체크카드, 현금 영수증 사용 비중이 높을수록 세금 환급액이 커집니다. 왜냐하면 신용카드는 공제율이 15%지만 체크카드와 현금 영수증은 30%로 2배이기 때문이에요. 올해 12월에는 가능한 한 카드 대신 현금 영수증을 활용해 소비를 정리해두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어 약국, 병원, 마트, 대형 서점 등에서 결제할 때 자동 현금 영수증 등록을 켜두면 공제 자료가 자동 반영됩니다. 여섯 번째 전략은 기초연금과 세금의 관계 정리입니다. 부모님 세대에서 가장 오해가 많은 부분이 바로 연금 받으면 세금 더 내야 한다는 생각이에요. 하지만 국민연금은 비과세 대상이며 세금이 부과되는 건 연금저축이나 개인연금 일부에 불과합니다. 아직 국민연금은 공제 대상에서 빠지기 때문에 오히려 세금 계산 시 유리합니다. 대신 퇴직연금이나 개인연금 수령액이 있는 분들은 금융소득 종합과세 기준을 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연금 수령액이 연 2천만 원을 초과하면 세금이 늘어나므로 일부는 분할 수령으로 조정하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꼭 기억해야 할 부분은 정리 시점이에요. 대부분의 공제 항목은 결제일 기준으로 잡히기 때문에 12월 말까지 사용해야 합니다. 특히 의료비, 보험료, 기부금, 신용카드 사용액은 12월 31일 이전 결제가 기준이에요. 올해 안에 결제를 마치면 내년 연말정산에 반영되고 1월 이후 결제는 2026년에 반영됩니다. 지금 바로 이번 달 지출 계획을 조정해두는 것이 환급의 핵심이에요. 전문가들은 연말정산은 복잡하지만 부모님 세대에게는 가장 확실한 절세 기회라고 말합니다. 매달 연금이나 소득이 적더라도 꼼꼼히 정리하면 100만 원에서 150만 원까지 돌려받는 게 가능합니다. 중요한 건 돈을 더 버는 게 아니라 이미 낸 세금을 되돌려받는 구조를 아는 것이에요.
혹시 여러분은 올해 연말정산 준비 다 하셨나요? 부모님 세대에게 도움이 될 만한 팁이나 궁금한 부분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제가 다음 영상에서 구체적인 공제 계산 예시와 함께 풀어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여러분의 한 해가 조금 더 가벼워질 수 있도록 돕겠습니다. 감사합니다.